그 저는 이제 다른 분들한테 이런 말을 안 하는데 음, 마지막으로 이게 아니 잠시만요.
씨발, 딴 사람한테 안 하는데 왜 내한테 하는데? 어?
<laughs> 근데 마지막으로 이것도 추억이니까 마지막으로 저희 형님이 사랑하시는 형수님 그리고 아드님께 하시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그래. 씨발, 뭐 이 방송 안 볼 것 같은데 무슨 얘기를 하란 말이고.
예. 나 나중에라도 본다면 이제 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형님? 뭐 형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 이제 형수님이랑 이렇게 팝콘 먹으면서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네, 좀 한마디 해주셨으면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 그래. 그러면 이거 나중에 비지엠 이런 거 좀 깔아줘.
걱정 마세요. <laughs> 걱정 마세요.
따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하는 나의 아내에게 그동안 랭커의 삶을 내조하느라 고생이 많았소. 부인. 이제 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잠시 랭커의 삶을 떠나려 하니 이젠 우리 가족 셋이 하하호호 전과는 다르게 재밌게 즐, 어? 즐기는 삶을 살았으면 하오. 그동안 미안했소. 사랑하오.
어, 형님 감동적입니다. 어, 정말 감동적입니다.
음.
와. 아, 형님 진짜 어, 멋지십니다, 진짜. 아, 제가.